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관광비즈니스학과에 재학 중인 3학년 2반 방혜정입니다. 저는 처음에 솔직히 공부하는 게 좀 힘들어서 공부보다는 좀 공부도 하면서 다른 쪽으로 여러 가지 체험을 하고 싶어서 이 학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. 먼저 일단 다른 학교, 인문계 학교랑은 다르게 너무 공부만 하지 않고 여러 가지 체험도 하고 그리고 그 강의도 들으면서 공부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면에서도 좀 지식을 쌓을 수 있었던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원래 먼저 처음에는 제가 1학년 때 관광 일반이라는 과목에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중에 하나를 선정해서 발표하는 그런 수행평가가 있었는데요. 그걸 제가 발표를 했을 때 선생님 눈에 좀 더 잘 띄었던 것 같아서 제가 추천을 받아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 경진대회를 약 한 달 전부터 준비를 했었는데 원래는 이게 6개월 동안 준비를 하는 거라고 들었어요. 근데 저는 너무 짧은 시간 안에 너무 많은 이렇게 7가지의 문화유산을 외우다 보니까 수행평가를 준비하거나 다른 과제를 할 때도 좀 시간에 좀 쫓기면서 하기도 했고, 또 이게 또 너무 많다 보니까 머릿속에서 이런 문화재들이 다 뒤섞여서 외울 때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들어가기 전에는 진짜 엄청 좀 떨렸는데 막상 하면서 제가 준비한 거를 계속 말하다 보니까 막상 할 때는 별로 안 떨렸던 것 같고, 그래서 외운 것도 안 까먹고 제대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뭐 나왔어요?
저는 석굴암이라는 문화유산이 나왔습니다.
몇 분 걸렸어요?
분은 4분 6초.
4분 6초?
네.
아,
근데 이게 그래서 이 점이 원래 깎이는데 거기 감독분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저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다 넘거나 다 그 30초가 안 돼가지고 거의 다 깎였다고 하더라고요.
어, 어, 안 틀렸어요?
그래서 다행입니다. 네, 틀리진 않았습니다.
안 틀렸어요? 오, 어때요? 기분이 좋아요?
네, 좀 좋아요. <laughs> 이제 좀 한시름 놓는다는 그런 마음으로.
좀 괜찮은 것 같아요?
<laughs> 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